이번 설명드릴 명령어는 shutdown입니다. Shutdown이라는 명령어인데, 일단 이 명령어를 실행시키기 앞서 이 명령어를 실행을 시키려면 root 계정을 들어가셔야 합니다. 그래서 root 계정을 들어가서 root 권한을 얻은 뒤에야 이 shutdown 명령어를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일단 shutdown 명령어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네 개 정도가 있는데, shutdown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라는 이 명령어는 R이 reboot의 약자라서 shutdown하고, 아니, reboot을 일 분 뒤에 하겠다 라는 그런 명령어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치면 지금 현재 시간 이후에 바로 reboot을 일 분 뒤에 하겠다 라는 명령어입니다. 이 명령어를 취소를 시키려면 컨트롤 C를 누르면 이 shutdown이 취소가 됐다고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다시 shutdown reboot을 now라고 치면 지금 바로 reboot이 되고, 플러스 일, 일 분, 이 분 이렇게 시간을 치면 분 단위로 reboot이 되는 거고, 만약에 이십일 시로 치면은 이렇게 지금 이십일 시가 되면은 바로 reboot을 시작하라는 그런 명령어입니다. 또 다른 옵션에는 shutdown 마이너스 h 일이라는 명령어는 그러니까 R은 reboot이었는데 H는 시스템 종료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과 일 분 뒤에 시스템이 종료를 하겠다 라는 명령어입니다. 또 취소는 컨트롤 C 누르면 이 shutdown이 취소가 됐습니다 라는 명령어입니다. 또 한 가지가 있는데, shutdown 마이너스 k 오 분 이렇게 치면은 이 지금 바로 shutdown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용자들에게 종료 경고 메시지만 전송이 됩니다. 오 분 뒤에 시스템이 종료가 된다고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명령어는 shutdown 마이너스 k라는 명령어입니다.